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부터 19절까지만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슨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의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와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고린도전서 14장의 말씀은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나눌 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 전후서의 모든 말씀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 교회 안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교회, 이 시대의 모든 교회에도 동일한 문제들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사도 바울이 교회에 권면하고 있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14장에 보게 되면 예언과 방언에 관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사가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그 은사가 정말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더 하나 되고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많은 문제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정확하게 사도 바울이 분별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잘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이 14장의 전체 내용을 여러 단락으로 좀 나눠서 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1절부터 19절까지 오늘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하고요. 그 다음에 20절부터 25절까지 또 다른 내용, 그리고 26절부터 40절까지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말씀을 좀 살펴볼 수 있기 원합니다. 본질적으로 이 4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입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가운데 전하고 있는 메시지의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그 아름다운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의 신앙생활이 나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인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희생하고 참고 인내하고 수고하고 잠을 자지 못하고 달려가는 이유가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인가, 내가 그냥 돈 벌고 나 혼자 잘 살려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관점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가가 아주 중요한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은사와 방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 주신 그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몸되게 하신 하나님의 교회를 교회의 유익이 되는가, 교회의 덕이 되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초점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주신 은사, 방언과 예언의 은사를 사용할 때에도 분명히 질서가 있을 거고 하나님의 질서 안에 그 은사들이 풀어져야 되는데 그 질서의 첫 번째는 교회 공동체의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가가 첫 번째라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가 교회 안에서, 교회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많은 의견 대립이 일어나죠. 어떤 결정을 일어날 때 의견 차이가 일어납니다. 그건 어떤 공동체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가 첫 번째로 고민하고 생각해야 될 첫 번째 질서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 안에 유익이 되고 덕이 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14장 전체에 흐르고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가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한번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의 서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방언은 무엇인가 그리고 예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주 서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1절에 보게 되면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언과 방언을 두 개를 비교하면서 그 예언과 방언에 대한 우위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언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유를 분명히 이야기해요. 왜 예언이 더 나은 것이냐? 방언은 나를 위한 것이고 예언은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에게는 분명한 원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방언도 예언도 항상 이 원칙을 따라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언을 할 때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으로 해야 되고 신령한 마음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은사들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방언도 마찬가지죠. 방언도 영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신령한 것입니다. 아멘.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령한 은사들을 사용할 때에 우리가 13장에서 이야기했듯이 사랑을 추구하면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예언을 하게 되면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계시적인 음성들이나 계시적인 하나님의 비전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그것을 공동체 안에서 나눌 때 그것이 어떤 사람을 부끄럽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사랑으로 나누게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예언도 방언도 너무나 중요하고 하나님의 신령한 일들을 이뤄가는 일이지만 중요한 것은 사랑의 동기, 사랑의 마음으로 덕을 세우는 마음으로 예언하고 하나님의 방언의 은사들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랑을 추구하면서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언도 예언도 다 신령한 것이죠. 그 중에도 둘 다 중요한 것인데 그 중에서 예언을 더 하려고 해라.
왜 그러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는 것이고, 이 방언을 알아듣는 자가 없으므로 이 비밀을 말하는 것이므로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다. 그래서 영적인 것입니다. 아멘. 성령의 언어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예언은 어떤 것입니까? 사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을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 예언이죠. 권면하고 덕을 세우는 것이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관점은 둘 중에 뭐가 낫다 그런 개념보다는, 방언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언어라면, 그래서 혼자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면, 내 자신을 위한 것이라면, 예언은 공동체를 위한 것이기에, 아멘, 예언을 더 활용해라, 더 사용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4절에서 방언을 말하는 자가 자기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 그래서 예언하기를 더 사모하라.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방언은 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나에게 덕을 세우고 우리의 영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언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언어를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지만 예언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 그 예언의 중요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에 대해서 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언은 점쟁이가 아닙니다. 아멘. 우리 아들 서울대학 들어갈까요? 그런 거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그것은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지. 하나님의 공동체의 유익, 하나님의 나라의 유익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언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때때로 어렵고 힘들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떤 죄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직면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그 공동체를 바로 잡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주신 것이 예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하실 때 그 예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대표적으로 너희들이 적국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다. 앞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다. 그런 예언들이 생각보다 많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중에 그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난다 할지라도 이 모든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냥 미래에 일어날 일들 떠벌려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미래의 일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중에 너희가 포로로 잡혀갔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때 예언하셨던 그 사건이 일어났구나, 그 사실을 알고 회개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래의 일을 먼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은 미래의 일을 말씀해 주시기도 합니다. 아멘. 그러나 그 목적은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한 것입니다.
권면은 좋은 말로 권면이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책망입니다. 위로하고 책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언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5절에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자, 계속해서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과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무엇이 더 나은 것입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더 나은 것이다. 예수님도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신이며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원칙, 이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교회를 건강하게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5절까지 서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우리가 신령한 은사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그 원칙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랑의 마음으로 해야 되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부터 11절에 무엇을 행하든지 유익하게 되어야 한다. 6절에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러면서 무엇이 유익한 은사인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에 대해서 말하면서 방언을 아무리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면 누구에게 유익이 되겠느냐, 무엇이 유익이 되겠느냐, 그 이야기를 하면서 피리나 거문고나 생명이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도 음의 분배를 나타내지 않으면 피리 부는 것인지, 소리가 없으면 풀이 부는 것인지, 거문고를 탄 것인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나팔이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 전투를 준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알아듣기 쉬운 말로 하지 않으면 그 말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듣겠느냐. 세상에 소리가 많지만 뜻없는 소리는 없다. 다 의미가 있다. 그런데 도대체 의미를 이해할 수 없는 이 방언은 우리가 어떤 것이냐, 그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 소리를 더 많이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우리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에 풍성한 것을 구하라. 자, 우리가 영적인 것을 사모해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방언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공동체 안에 기도할 때 예배 중에 기도하는 거 방언으로 기도해도 됩니다. 아멘. 그런데 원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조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그 방언 통역의 은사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만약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영에 기도하는 것인데, 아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면 우리 마음의 열매가 외쳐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방언의 기도를 알아들을 수 있는 방언 통역의 은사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방언 기도를 오래 주님 앞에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자신의 방언 기도가 어떤 의미인지 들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아멘. 그것이 방언 통역의 은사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은사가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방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꼭 방언 통역의 은사를 위해서도 사모하라. 왜냐하면 성령께서 기도하시는 그 음성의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열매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멘. 방언이 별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방언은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결코 방언에 대해서 무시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엇이 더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든 말씀의 중심, 핵심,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은사를 받은 것, 무엇이 영적인 것입니까? 그냥 방언만 하면, 예언만 하면 그것이 영적인 것이고 은사적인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성숙함에 이르는 그 은사와 그 하나님의 은사적인 축복들은요, 우리 개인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은사는 귀한 것입니다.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 주신 거라는 거예요. 덕을 세우기 위해 주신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가운데 은사를 자랑하고 은사로 인해서 더 갈라지고 갈등이 생겼던 그 문제들 가운데 교회가 가져야 될 중요한 원칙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덕을 세우는 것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 더 큰 은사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사들이 있습니다. 아멘. 누구나 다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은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몸된 지체들을 더욱더 세워가기 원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사들을 주님 앞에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를 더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승리하시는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사들, 하늘의 신령한 것들에 대한 아버지 분명한 원칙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사와 축복들을 하나님 우리 안에 마음껏 사용하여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와 가정 공동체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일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놀라운 은사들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아버지 하나님 사용하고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